자식들아, 이글 한번 읽어보소. 어버이 살아 실제, 어버이 살아 실제 섬기기 다하여라. 한번 돌아오지 못한 길. 떠나신 후엔 땅을 치고 후회한들 아무런 소용이 없는 법. 어버이 살아실제 말 한마디 곱게 하시고. 어느 사회연구소에서 연구 결과를 발표했는데 노인들은 며느리보다 아들이 더 밉다고 한다는 설문조사를 발표했다. 고부 갈등보다 아들과 갈등이 심했다고 한다. 형제간의 재산 싸움은 이제 상식화가 되어 있다. 몇 년 전 일간지에 형제간의 의의를 단절하겠다는 광고를 봐도 가족 사이 도덕이 무너지고 있다는 단면을 알 수가 있다. 대개의 노인들은 한결같이 이렇게 말한다. 저놈이 장가가기 전엔 효자였었는데 장가를 가고 난 후에 변했다는 말들을 푸념처럼 한다. 신세대 며느리 등살에 아들놈도 저렇게 변했다고 짐작은 하지만 가진 것 없는 노인네들에겐 힘이 없다. 늙으면 돈, 힘이 제일 큰 것인데 어쩌다 아들에게 전 재산 쏟아놓고 이런 괄시를 받는지. 이 사람들아, 젊은 사람들아, 노인 학대를 하면 벌받는다. 이웃이 하는 푸념소리다. 누구나 어느 사람이나 노인이 되면 고운 모습은 어디 가고 앙상한 몰골 모습이 된다. 집에서 기르는 장닭도 노인에게는 쫓아오면서 달겨들고 밭에서 일하던 노인을 멧돼지도 들이받는다. 노인들이 가만히 있어도 아들 며느리는 구박을 하는 세상. 노인이 사는 이웃을 한번 보고 내 가정을 생각해봐라.
힘없는 노인들이 무슨 죄가 있다더냐. 죄가 있다면 자식들 키우고 가르치느라고 노후 준비 못한 게 죄라면 큰 죄다. 이 사람들아, 노인 학대는 언어폭력도 학대다. 힘없는 노인을 학대를 하는 젊은 자네들 행위를. 노인 대접이 사람 사는 세상의 도리란 말이다. 노인 봉양은 법 이전에 인간의 도리라는 것을. 노인들에게 젊은 자네들이 잘잘못을 따지는 것, 힘없는 노인네들에게 힘 자랑하는 젊은 아들 며느리, 그건 정말 죄 중에서도 가장 큰 죄다. 그 노인네들 살아갈 날이 얼마나 되겠나. 아들이 하는 말은 며느리 뜻이란 걸 잘 안다. 아들놈이 며느리 비위 맞추느라 부모에게 잔소리를 한다는 것, 어찌 부모가 모를 리 있겠는가. 며느리 아들 행동 보면 똑같은 걸. 그래서 옛말에 며느리를 잘 맞아들여야 집안이 흥한다고 했는데 원세상 노인 학대가 웬 말이여. 힘없는 노인들이 하는 말이, 야, 이 사람들아, 너희들도 늙어봐라. 그리고 한숨을 쉰다. 아들놈이 며느리가 미워서 그런 소리를 하는 게 아니다. 아들 구방 며느리 불충에 노인이 된 부모 화가 안 나더냐. 아무리 불충한 자식들도 아버지 어머니께 고기 한 근 사서 이것 한번 드셔보세요 한마디 말이면 부모 서운한 마음, 원망도 사라진다는 것. 부모님 살아 실제 효를 행하면 훗날 묘역에서 후회가 없다. 부모님 봉양하자는 모임에서 아버지, 어머니 걱정 마시고 용돈 쓰세요. 친구분 귀통 아저씨들 만나시면 술 대접하시고요. 아버지 건강이 최고입니다. 건강 지키시고 오래 사세요. 이 쉬운 말이면 당신은 효자 효녀가 됩니다.